절 믿습니까? 믿으십시오. 아! 그냥 있는 거네? 아, 돈 좀 써도 됩니까? 아비정전님, 제가 돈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하나만 살게요. 고갈 때 주문이 있죠. 아, 이걸 여기서 띄울 줄 몰랐다. 아비정전님, 미리 축하드립니다. 갑니다. 오! 자, 갑니다, 여러분들. 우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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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가. 아비정전님! 누르고 전 도망갑니다. 못 보겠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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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첫 마디가 크음이셔. 아, 근데 진짜 될 줄 알았는데. 아!
와, 이거 진짜 돼야 되는데. 아, 진짜 돼야 되는데. 아, 제발 되라. 와. 보여주자. 기적의 이변을 할 수 있다. 아, 근데 이거 스택 너무 높아요. 66 스택 너무 높다. 아, 진짜 괜찮아요? 아, 진짜 괜찮아요? 아, 나 진짜 이거 너무 높은 것 같은데. 안 높기는 뭐가 안 높아. 겁나 높지. 아, 갑니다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요번엔 되라. 부탁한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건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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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지자. 됐다. 됐다. 붙었다. 붙었다. 와, 됐어. 됐어, 됐어. 됐어. 18억. 18억 건졌어. 와, 18억 건졌다. 와, 개지렸다, 이거. 와, 이거 18억짜리, 18억짜리. 아. 와.
아비정전님 로또 100번 맞으세요. 이숑 사랑해.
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스크린샷 딸게요. 아, 감사합니다.
고무동만두 득템 확률 1%